구글 타이머. 여러분들은 구글 타이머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구글에서 구글 타이머라고 검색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채워진 탁상용 시계가 검색이 됩니다. 이 구글 타이머, 과연 어떤 물건일까요?
이런 놀라운 시간의 비밀을 이용해 혁신적인 성과를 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구글입니다. 구글은 스프린트라는 업무 시스템으로 크롬, 지메일, 구글 서치 등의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이 시스템에는 핵심 도구가 있는데 그건 바로 남은 시간을 컬러로 보여주는 타이머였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간단한 타이머가 구글 성과의 핵심이 되었을까요? 구글 벤처스 수석 디자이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일을 할 때 타이머로 한 시간에서 삼 분까지 마감 시간을 정해놓습니다. 이런 마감이 긴급성을 높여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앞서 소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구글 타이머는 시각적으로 빠르게 인식할 수 있도록 빨간색 색상을 이용해서 시간의 흐름을 긴박하게 인식하고 시간 안에 목표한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타이머입니다. 인터넷 오픈마켓에서 구글 타이머라고 검색을 해보면 다양한 상품들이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효율적인 시간 관리와 목표 성취에 도움을 주는 구글 타이머, 이 구글 타이머를 스마트폰의 어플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구글 타이머 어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타이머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가장 상단에 비주얼 타이머 카운트다운 이라고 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설치가 완료되면 비주얼 타이머 어플을 실행해 주세요. 초기에는 십오 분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시간 설정은 터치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일 분에서 최대 육십 분까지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시간 단위는 현재 분 단위에서 여기 상단 버튼을 눌러주시면 초 단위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 초부터 육십 초까지 설정이 가능하겠죠. 시간 설정이 완료되면 아래쪽에 플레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타이머를 시작하고 시간이 완료되면 이처럼 알림이 울리게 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시간 설정 같은 경우는 왼쪽 아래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서 사용자 설정으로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타이머의 색깔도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원하는 시간을 설정해 주시고 여기 상단에서 이 타이머의 명칭을 지정해 준 다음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의 메뉴 버튼을 눌러서 미리 지정해 놓은 타이머를 불러올 수 있겠죠. 우측에 설정 항목으로 들어가 주시면 타이머의 방향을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카운트다운을 꽉 찬 동그라미로 시작하기, 이 항목을 체크해 주시면 삼십 분으로 설정을 해놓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 이처럼 삼십 분이 꽉 찬 원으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기타 옵션들도 참고해 보시고요.
이처럼 하얀색 바탕으로 사용하게 되면 스마트폰의 배터리 소모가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테마에서 어두운 테마로 선택해 주시면 검정색 화면에서 타이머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구글 타이머 스마트폰 앱으로 간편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폰용 구글 타이머는 앱스토어에 접속해서 검색창에 마찬가지로 구글 타이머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빨간색 아이콘에 비주얼 타이머라고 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을 설치하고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해 주세요. 기본적인 유아이는 안드로이드 어플과 유사하고요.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시간 설정이 분 단위로만 되고 초 단위로는 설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어플에는 없는 reminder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타이머를 실행한 상태에서 오 분 전에 알려줘 라고 세팅을 해 놓으면 오 분 전이 됐을 때
Five minutes remaining.
라고 오 분 전 알림을 알려줍니다. 하단에 My Timer 항목으로 들어가 주시면 역시 정해진 시간을 미리 세팅해 놓을 수 있습니다. 타이머 이름과 칼라 지정이 완료됐으면 세이브를 눌러주세요. 오케이. My Timer 항목을 만들어줬고요. 이처럼 자주 사용하는 시간 설정은 미리 세팅해 놓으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설정 항목으로 들어가 보면 역시나 다크 모드를 지원해주고 있죠. 이 다크 모드를 활성화하면 네, 이와 같이 어두운 화면으로 구글 타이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구글 타이머 어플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플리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